전북 현대 프로축구팀은 현재 수렁에 빠져 있으며 그들의 차기 사령탑으로 중국 출신의 김두현 청두룽청 코치를 고려 중인 것으로 보인다. 축구계 관계자는 십일 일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김두현 코치가 전북 구단으로부터 감독직 제안을 받은 사실은 사실이며 아직은 신중하게 대화 중인 상황이라고 밝혔다. 현재 김 코치는 중국의 청두에서 수석 코치로 활동 중이며 전 감독이 사임한 시즌에는 전북을 이끌었던 경험이 있다. 김 코치는 페트레스쿠 전 감독의 사임 이후에 전북을 임시로 이끌었으며 그 결과 십일 라운드부터 십팔 라운드까지 여덟 경기에서 오 승 이 무 일 패의 성적을 거두었다. 김 코치는 지난 시즌 전북을 성공적으로 이끈 뒤 중국 프로축구로 떠났으며 이후 전북은 성적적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전북은 현재 여섯 경기를 치른 상태로 한 차례의 승리도 거두지 못하고 있으며 열두 개 팀 가운데 최하위에 머물고 있다. 따라서 구단은 외국인 감독 대신 국내 지도자를 찾고 있으며 이에 김 코치가 후보로 올라갔다. 이 기간 동안 전북은 여섯 골을 넣었지만 열 골을 실점했다. 김 코치는 수석 코치로서의 경험이 풍부하며 구단 운영 방향과 선수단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는 장점이 있다. 그러나 김 코치의 감독 선임을 위해서는 몇 가지 절차가 남아있지만 구단이 이미 직접 제안을 한 만큼 그의 의지만 뚜렷하다면 전북 합류가 빠르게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이에 따라 전북 현대는 새로운 감독을 선임하여 팀의 부진을 극복하고 성적을 회복하기 위한 준비를 진행 중인 것으로 보인다. 전북 현대 프로축구팀은 현재 수렁에 빠져 있으며 그들의 차기 사령탑으로 중국 출신의 김두현 청두룽청 코치를 고려 중인 것으로 보인다. 축구계 관계자는 십일 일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김두현 코치가 전북 구단으로부터 감독직 제안을 받은 사실은 사실이며 아직은 신중하게 대화 중인 상황이라고 밝혔다. 현재 김 코치는 중국의 청두에서 수석 코치로 활동 중이며 전 감독이 사임한 시즌에는 전북을 이끌었던 경험이 있다. 김 코치는 페트레스쿠 전 감독의 사임 이후에 전북을 임시로 이끌었으며 그 결과 십일 라운드부터 십팔 라운드까지 여덟 경기에서 오 승 이 무 일 패의 성적을 거두었다. 김 코치는 지난 시즌 전북을 성공적으로 이끈 뒤 중국 프로축구로 떠났으며 이후 전북은 성적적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전북은 현재 여섯 경기를 치른 상태로 한 차례의 승리도 거두지 못하고 있으며 열두 개 팀 가운데 최하위에 머물고 있다. 따라서 구단은 외국인 감독 대신 국내 지도자를 찾고 있으며 이에 김 코치가 후보로 올라갔다. 이 기간 동안 전북은 여섯 골을 넣었지만 열 골을 실점했다. 김 코치는 수석 코치로서의 경험이 풍부하며 구단 운영 방향과 선수단에 대한 이해도가 높다는 장점이 있다. 그러나 김 코치의 감독 선임을 위해서는 몇 가지 절차가 남아있지만 구단이 이미 직접 제안을 한 만큼 그의 의지만 뚜렷하다면 전북 합류가 빠르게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이에 따라 전북 현대는 새로운 감독을 선임하여 팀의 부진을 극복하고 성적을 회복하기 위한 준비를 진행 중인 것으로 보인다.